하루를 마치고 불을 끄기 직전 괜히 휴대폰을 한 번 더 내려다본 적 있으신지요? 볼 것은 없는데 손이 멈추지 않고 무언가 놓친 것 같은 기분이 남아있는 밤입니다. 그날이 유난히 힘들어서도 아니고 크게 잘못한 일도 없는데 마음 한구석이 자꾸 불편해집니다. 그리고 거의 자동처럼 떠오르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잘 산 걸까? 이 질문은 늘 아주 자연스럽게 시작됩니다. 처음엔 반성처럼 보이고 어른스러운 점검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 질문이 떠오른 밤은 마음이 쉬지 못합니다. 잘 살았다는 기준을 하나씩 떠올리다 보면 하루는 빠르게 무거워집니다. 이 정도로는 부족한 것 같고 이렇게 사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내일은 조금 더 나아야 할 것 같은 막연한 압박이 남습니다. 여기서 묻고 싶습니다. 혹시 이 질문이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질문이 아니라 우리를 지치게 하는 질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은 있으신지요? 이 이야기는 더 잘 살아봅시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나아집니다라는 조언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만약 우리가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서 잠시 빠져나올 수 있다면 마음은 어떤 상태가 될까요? 아무 방향도 잡지 않아도, 아무 결론도 내리지 않아도, 스스로를 평가하지 않아도 삶은 정말로 흔들릴까요? 정약용은 사람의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을 아주 다른 곳에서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더 단단해지라고 말하지 않았고 더 애쓰라고 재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조용히 던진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그대는 잘 살지 않아도 지금 그대로 존재해도 되는 마음의 자리를 한 번이라도 허락한 적이 있는가? 이 이야기는 잘 사는 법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잘 살지 않아도 되는 순간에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를 차분히 따라가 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힘을 내게 하려는 이야기가 아니라 힘을 내려놓아도 괜찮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지점에서 우리는 생각보다 오래 버텨왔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될지도 모릅니다. 다산은 좋은 말은 흘려보내지 말고 적어두라고 했습니다. 구독은 이 마루에 책갈피를 하나 꽂아두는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한 번 더 머물고 싶으시다면 그 뜻을 남기는 작은 표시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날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유난히 크게 느껴집니다. 분명 하루를 살았고 숨을 쉬었고 시간을 건넜는데도 마음은 자꾸 묻습니다. 그래서 남은 게 무엇입니까? 그 질문 앞에 서면 하루는 갑자기 빈 그릇처럼 보입니다. 무언가로 채우지 못했으니 실패한 날 같고 의미를 만들지 못했으니 헛되이 보낸 하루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저는 오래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루란 본래 반드시 무언가로 증명되어야 하는 것인지, 성과나 깨달음이 없으면 그 하루는 정말로 모자란 것인지 말입니다. 정약용의 글을 따라가다 보면 그는 하루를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삶을 늘 쌓는 일보다 이어지는 일로 보았습니다. 사람은 하루를 평가하는 데 익숙합니다. 잘했는지 못했는지 나아갔는지 멈췄는지. 이 평가가 전혀 쓸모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평가가 쉼없이 이어질 때입니다. 하루가 끝나자마자 점수가 매겨지고 그 점수가 곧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판단으로 바뀔 때 마음은 쉬지 못합니다. 오늘은 별로였다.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 이 말들은 하루를 정리하는 말처럼 보이지만 실은 마음을 계속 일으켜 세우는 말입니다. 마음은 이미 하루를 살아냈는데 평가는 그 마음을 다시 불러 세웁니다. 그래서 어떤 날은 아무 일도 없었는데도 더 피곤해집니다. 살아낸 하루 위에 또 한 번의 하루를 얹어버린 셈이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이런 상태를 경계했습니다. 그는 사람에게 늘 묻습니다. 그대는 이미 충분히 쓰고 있지 않은가? 여기서 쓴다는 것은 일을 많이 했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을 소모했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하루를 평가하는 일은 생각보다 많은 마음의 힘을 씁니다. 특히 스스로에게 엄격한 사람일수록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잘 살지 못했다고 느낀 날이 정말로 잘못된 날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아무것도 더 얹지 못한 날이었을까요? 얹지 못한 날과 잘못된 날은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주 이 둘을 같은 것으로 착각합니다. 하루를 평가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루를 포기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하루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의 나는 많이 하지 못했고 크게 나아가지도 않았으며 어쩌면 제자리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곧바로 실패로 바꾸지 않는 태도, 그 태도가 마음을 지킵니다. 정약용이 말한 중용은 늘 가운데를 정확히 맞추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말한 중용은 과한 쪽으로 더 가지 않는 멈춤이었습니다. 하루를 지나치게 미화하지도 않고 지나치게 깎아내리지도 않는 것. 대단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무너진 날도 아니었다. 이 정도의 인식이면 충분하다고 그는 보았습니다. 잘 살지 않아도 괜찮은 날이 있다는 생각은 사람을 느슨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을 오래 가게 합니다. 모든 날을 잘 살아야 한다고 믿는 사람은 결국 어느 날 잘 살 수 없는 자신을 견디지 못합니다. 반면 잘 살지 못한 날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다시 걸을 여지를 남깁니다. 그 여지가 바로 마음의 여분입니다. 정약용은 이 여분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힘은 항상 이 여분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분이 남아있으면 하루가 조금 비틀려도 회복할 수 있고 여분이 사라지면 작은 일에도 마음이 부서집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렇게 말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잘 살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말 뒤에 이 문장을 하나 더 붙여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이 하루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문장은 위로가 아닙니다. 합리화도 아닙니다. 다만 사실에 가깝습니다. 하루는 잘 살았느냐의 여부로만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살아있었고 지나갔고 당신을 오늘 여기까지 데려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그 하루는 이미 제 몫을 다했습니다. 사람은 힘들어질수록 바르려 합니다. 마음이 흔들릴수록, 생각이 흐트러질수록 스스로에게 더 분명한 기준을 요구합니다. 이건 옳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말들은 처음에는 마음을 붙들어주는 난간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 난간을 오래 붙잡고 있으면 손에 힘이 들어가고 어느 순간부터는 난간이 아니라 족쇄가 됩니다. 바르려는 마음은 나쁜 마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책임감에서 비롯된 태도입니다. 문제는 그 바름이 쉬지 않고 마음을 감시할 때 생깁니다. 생각 하나, 감정 하나가 떠오를 때마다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 먼저 따져 묻는 습관은 마음을 늘 긴장 상태에 두게 합니다. 긴장은 곧 소모입니다. 그리고 소모된 마음은 점점 더 쉽게 흐트러집니다. 정약용은 이 지점을 매우 정확히 보았습니다. 그는 사람이 어지러워질 때 그릇됨을 먼저 고치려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그대의 마음은 너무 팽팽하지 않은가? 팽팽한 줄은 끊어지기 쉽고 팽팽한 마음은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우리는 흔히 바르면 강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약용의 중용은 강해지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말한 중용은 덜 과해지는 법에 가까웠습니다. 지나치게 옳으려 하지 않는 것, 지나치게 바로잡으려 들지 않는 것. 그 멈춤이 마음을 풀어줍니다. 생각이 어지러울 때, 감정이 엉켜 있을 때 사람은 본능처럼 그것을 정리하려 듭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이 감정은 옳지 않다. 그러나 마음이 이미 지쳐 있을 때 이 정리는 회복이 아니라 추가 작업이 됩니다. 이미 힘이 부족한 마음에게 또 다른 일을 맡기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마음을 바로잡는 일을 손질에 비유했습니다. 거칠게 쥐어짜는 것이 아니라 결을 따라 정돈하는 일. 그는 억지로 고요해지려는 태도를 경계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억지로 고요해지려 할수록 마음은 더 요란해진다고. 이는 마음이 본래 명령에 따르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조금 다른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을 바르게 만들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생각을 올바른 방향으로 몰아넣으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올바르지 않으려 애쓰는 일을 잠시 멈추어 보십시오. 그 멈춤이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올바르지 않으려 애쓴다는 말은 아무렇게나 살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도덕을 버리겠다는 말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의 마음 상태를 옳고 그름으로 재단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지친 마음은 판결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판결은 힘이 남아있을 때만 견딜 수 있습니다. 어떤 감정이 떠오를 때 그 감정을 바로 평가하지 않고 잠시 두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이 감정이 맞는지 틀린지 묻기 전에 아, 지금 이런 감정이 있구나라고만 조용히 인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한 걸음 물러섬이 마음을 느슨하게 만듭니다. 정약용의 중용은 늘 느슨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팽팽함을 풀어주는 것, 과한 힘을 빼주는 것. 그것이 그가 말한 마음 수양의 실제 모습이었습니다. 사람은 바르지 않아질 때가 아니라 바르려는 긴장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숨을 쉽니다. 마음이 숨을 쉬기 시작하면 생각은 스스로 정리됩니다. 억지로 방향을 잡지 않아도 강하게 몰아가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제자리를 찾습니다. 그 과정은 눈에 띄지 않지만 분명히 일어납니다. 사람은 기준 없이 오래 있지 못한다고 믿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얼마나 했는지, 어디쯤 와 있는지 이런 기준이 있어야 삶이 흐트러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준이 흔들리면 불안이 먼저 찾아옵니다. 기준이 없으면 방향을 잃을 것 같고 자기 자신을 놓쳐버릴 것 같은 기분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기준이 사라지는 순간을 혼란의 시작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 순간을 마음이 본래 자리로 돌아갈 가능성으로 보았습니다. 기준은 필요할 때 유용하지만 늘 붙들고 있어야 할 것은 아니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기준이란 무엇입니까? 대개는 비교해서 만들어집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 다른 사람과의 거리, 기대에 비해 얼마나 부족한지. 이 비교는 삶을 점검하게 하지만 마음을 쉬게 하지는 않습니다. 비교가 멈추지 않는 마음은 항상 어디론가 가야 하는 상태로 남습니다. 정약용은 마음을 늘 움직이는 것보다 머무를 수 있는 자리가 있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 자리는 성취의 꼭대기도 아니고 판단의 끝도 아닙니다. 그저 지금의 마음이 아무 설명 없이 있어도 되는 곳입니다. 기준이 사라질 때 사람은 처음엔 허전함을 느낍니다. 무엇을 잘하고 있는지 말할 수 없고 지금의 상태를 규정할 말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허전함을 조금만 견디고 나면 마음은 이상하게도 가벼워집니다. 말로 정리되지 않은 상태가 곧잘 평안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너무 자주 말로 붙잡아 둡니다. 괜찮다, 아니야, 부족하다, 나아졌다. 이 말들은 마음을 설명하지만 동시에 마음을 고정시킵니다. 정약용은 마음이 고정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고정된 마음은 흐름을 잃기 쉽기 때문입니다. 기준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생각을 버리는 일이 아닙니다. 다만 생각이 주인이 되는 일을 멈추는 것입니다.
기준은 손님처럼 오가게 두고 마음은 그보다 한 걸음 뒤에 서 있는 상태. 그 거리가 생기면 마음은 더 이상 비교와 판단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이때 드러나는 것이 마음의 본래 자리입니다. 그 자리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기쁨도 크지 않고 슬픔도 과하지 않습니다. 다만 과도한 힘이 빠진 상태, 정약용의 말로 하자면 기운이 제 속도로 흐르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생각이 떠올라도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붙잡지 않으면 흘러가고 흘러가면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 사람은 이 상태를 무기력과 혼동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기력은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이고 지금 말하는 자리는 아무것도 붙잡지 않는 상태입니다. 둘은 전혀 다릅니다. 기준이 사라진 자리는 게으름의 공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이 자기 무게로 서 있는 공간입니다. 정약용은 이 무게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마음이 자기 무게를 잃으면 외부 기준에 쉽게 휘둘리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종종 기준이 없으면 나는 무너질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은 기준의 부재가 아니라 기준의 과잉입니다. 너무 많은 잣대, 너무 잦은 평가가 마음을 마르게 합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기준을 완전히 없애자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기준이 잠시 사라져도 삶은 이어진다는 사실을 몸으로 느껴보자는 제안입니다. 그 경험이 쌓이면 기준은 다시 돌아와도 이전처럼 날카롭지 않습니다. 마음은 늘 돌아갈 자리가 필요합니다. 성취도, 비교도, 판단도 내려놓고 그저 숨이 이어지는 곳. 정약용이 말한 마음의 본래 자리는 바로 그런 자리였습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유독 엄격합니다. 특히 오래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일수록 그렇습니다. 한번 속도를 내기 시작한 사람은 멈추는 순간을 실패처럼 느끼고 잠시 느려진 자신을 쉽게 용서하지 못합니다. 왜 이렇게 게을러졌을까? 예전 같지 않다. 이 말들은 반성처럼 보이지만 실은 마음을 가장 빠르게 소모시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정약용은 사람이 스스로를 해치는 가장 흔한 방식이 자기 꾸짖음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성실을 덕으로 보았지만 그 덕이 칼처럼 쓰일 때를 늘 경계했습니다. 덕은 사람을 살려야지 사람을 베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성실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나를 떠올려 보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고 싶던 만큼 하지 못했을 때 그 감정은 더 크게 찾아옵니다. 몸이 따라주지 않았고 마음이 먼저 멈췄을 뿐인데 우리는 그 상태를 게으름이라는 말로 덮어버립니다. 그러나 정약용의 눈으로 보면 그 순간은 게으름이 아니라 소진의 신호에 가깝습니다. 기운이 남아있다면 사람은 굳이 자신을 멈추게 하지 않습니다. 멈췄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마음이 버거웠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은 이 지점에서 두 가지 선택을 합니다. 하나는 자신을 더 밀어붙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자신을 돌보는 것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이 첫 번째를 성실이라고 착각한다는 데 있습니다.
자신을 몰아붙이는 방식의 성실은 잠시 성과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실은 반드시 이자를 요구합니다. 어느 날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만드는 큰 고단함으로 되돌아옵니다. 정약용은 이런 성실을 오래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실보다 먼저 지속을 보았습니다. 지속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항상 더하는 힘이 아니라 더 망가지지 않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이 스스로를 꾸짖을 때마다 이미 남아있는 기운마저 깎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자기 비난은 아무것도 고치지 않으면서 마음만 더 마르게 합니다. 성실하지 않은 자신을 꾸짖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 합리화를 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뜻도 아닙니다. 다만 지금의 상태를 도덕의 잣대로 재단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상태는 설명의 대상이지 처벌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마음을 다루는 데 있어 늘 순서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먼저 살피고 그 다음에 바로잡는 것. 그런데 우리는 이 순서를 자주 거꾸로 둡니다. 살피기도 전에 꾸짖고 이해하기도 전에 판단합니다. 그 결과 마음은 더 움츠러듭니다. 성실하지 못한 날이 있었다면 이렇게 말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의 나는 성실하지 못했다. 그리고 그 문장 뒤에 한 문장을 덧붙여 보십시오. 그만큼 지쳐 있었다. 이 두 문장을 함께 둘 수 있을 때 마음은 더 이상 자기 자신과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정약용의 수양은 항상 싸움을 줄이는 방향이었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부딪히지 않게 하는 것, 의지와 상태가 충돌하지 않게 하는 것. 그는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오래 살게 하는 지혜라고 보았습니다. 성실함은 채찍이 아니라 지팡이여야 합니다. 넘어질 때 때리는 도구가 아니라 다시 설 수 있도록 몸을 기대게 하는 도구여야 합니다. 그 역할을 잃은 성실은 덕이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사람은 불안할수록 방향을 찾습니다. 지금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다시 나아질 수 있는지. 방향이 없으면 길을 잃는 것 같고 아무것도 정하지 않으면 삶이 멈춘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마음이 지칠수록 사람은 더 서둘러 결론을 내리려 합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방향을 잃는 순간을 반드시 위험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방향을 잠시 내려놓는 시간이 마음을 살리는 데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늘 앞으로만 가는 마음은 자기 상태를 돌아볼 틈이 없기 때문입니다. 방향이란 무엇입니까? 대개는 미래를 향한 약속입니다. 내일은 이렇게 하겠다는 다짐, 조금 더 나아지겠다는 계획. 이 약속들이 나쁠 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이미 소진된 상태에서 이 약속들은 짐이 되기 쉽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마다 사람은 또다시 자기 자신을 꾸짖게 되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마음이 약해졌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로 기운을 보존하는 것을 꼽았습니다. 보존이란 무언가를 더 얻는 일이 아니라 더 잃지 않게 하는 일입니다.
아무 방향도 잡지 않는 시간은 바로 이 보존의 시간입니다. 사람은 흔히 아무 방향도 잡지 않으면 게을러질 것이라 걱정합니다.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면 게으름은 방향이 없어서 생기기보다 지나치게 많은 방향 때문에 생깁니다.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놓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마음을 먼저 지치게 하고 그 지침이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놓아둠은 멈춤과 다릅니다. 멈춤은 의식적인 제동이고 놓아둠은 손을 풀어주는 일입니다. 정약용의 수양은 이 손의 힘을 빼는 데 가까웠습니다. 그는 마음을 억지로 붙잡아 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기운은 붙잡을수록 더 빨리 새어나가기 때문입니다. 아무 방향도 잡지 않는 시간에 마음은 처음엔 어색해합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허공을 더듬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그 어색함을 조금 견디면 마음은 점차 자기 속도를 되찾기 시작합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상태, 비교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에서 마음은 스스로 숨을 고릅니다. 정약용은 이 숨 고르기를 매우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사람의 기운은 항상 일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때는 나아가야 하고 어떤 때는 머물러야 합니다. 문제는 머물러야 할 때조차 앞으로 가야 한다고 스스로를 재촉하는 데 있습니다. 아무 방향도 잡지 않는 시간은 삶을 포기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다시 이어갈 여지를 만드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사람은 자신에게 새로운 과제를 주지 않습니다. 다만 이미 쓰고 있는 힘이 어디에서 새고 있는지만 조용히 살핍니다. 그렇게 몇 날을 보내다 보면 이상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갑자기 뚜렷한 결심이 생기지는 않지만 마음이 덜 조급해집니다. 생각이 떠올라도 당장 결론을 내리지 않아도 견딜 수 있게 됩니다. 이 상태가 바로 마음의 안정입니다. 정약용이 말한 안정은 완벽한 고요가 아니었습니다. 파도가 완전히 사라진 바다가 아니라 파도가 있어도 배를 뒤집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방향이 없는 시간이 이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기운이 회복되면 방향은 다시 자연스럽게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방향을 찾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방향을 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말이 허락되는 순간 마음은 더 이상 스스로를 몰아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자주 이렇게 묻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괜찮을까? 기준을 내려놓고 방향을 잠시 비워두고 성실하지 못한 나를 인정한 채로 삶이 계속될 수 있는지 묻습니다. 이 질문에는 늘 두려움이 섞여 있습니다. 혹시 이대로 무너져 버리지는 않을지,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가 되지는 않을지 하는 두려움 말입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삶을 그렇게 불안정한 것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삶이란 사람의 다짐이나 의지에 의해 매 순간 지탱되는 것이 아니라 이어지려는 성질 자체를 지닌 것이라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이 잠시 느려져도 마음이 흐트러져도 삶 자체가 곧바로 무너지지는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잘 살지 못한 날이 곧 잘못 산 날은 아닙니다. 정약용의 눈으로 보면 잘 산다는 말은 삶 전체를 두고 하는 말이지 하루하루에 들이대는 잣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루를 평가하기보다 삶의 흐름을 보았습니다. 흐름은 잠시 막힐 수는 있어도 완전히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기준이 사라지면 존재 자체가 흔들릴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존재를 흔들어 온 것은 기준의 부재가 아니라 기준에 대한 집착이었습니다. 늘 잘 살고 있어야 한다는 압박, 늘 나아지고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마음을 먼저 닳게 만들었습니다. 정약용은 사람의 존재 가치를 성과나 진척으로 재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이 살아있다는 사실 자체를 이미 하나의 완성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사유에는 그래도 된다는 말이 자주 등장합니다. 더 나아가지 못해도 되고 오늘은 제자리에 있어도 된다는 뜻입니다. 삶이 조용히 이어진다는 것은 눈에 띄는 변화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크게 흔들리지 않는 방식으로 오늘이 내일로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숨이 이어지고 시간이 흐르고 당신이 여기 있다는 사실이 그 증거입니다. 우리는 이 너무 당연한 사실을 자주 잊습니다. 그래서 삶이 흔들릴 때마다 이제 끝난 건 아닐까 하고 묻습니다. 그러나 정약용은 삶의 끝을 그렇게 쉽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사람이 끝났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삶은 이미 다음 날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잘 살지 않아도 삶은 당신을 놓지 않습니다. 그 사실이 이 장에서 가장 전하고 싶은 말입니다. 삶은 기준 없이도 이어지고 방향 없이도 흘러가며 때로는 아무 의지 없이도 당신을 다음 자리로 데려갑니다. 그래서 회복은 거창한 결심에서 오지 않습니다. 다시 잘 살아야겠다는 다짐보다 그래도 사라지고 있다는 조용한 인식에서 시작됩니다. 그 인식이 생기면 마음은 더 이상 자기 존재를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정약용의 철학에서 가장 따뜻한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사람은 잘 살지 못해도 사람으로서의 자리를 잃지 않는다는 믿음. 그 믿음이 있기에 그는 사람에게 끝까지 자신을 포기하지 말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마치며 이 말을 조심스럽게 건네고 싶습니다. 오늘의 당신이 아무것도 이룬 것 같지 않아도 마음이 흐트러진 채로 하루를 마쳤어도 그 하루는 삶에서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 하루 또한 삶을 이루는 한 조각이었기 때문입니다. 잘 살지 않아도 삶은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어짐 속에서 마음은 다시 자기 힘을 조금씩 되찾습니다. 이것이 정약용이 보았던 삶의 단단함이었습니다. 이야기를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아마도 마음 한편에서 조금 다른 질문이 떠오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러나 이 이야기의 끝에서 그 질문은 꼭 필요하지 않습니다. 정약용의 사유는 항상 행동보다 앞서 마음이 머물 자리를 먼저 마련해 주는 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래 스스로를 증명하며 살아왔습니다. 잘 살고 있다는 증거, 나아지고 있다는 흔적, 뒤처지지 않았다는 확인. 그 과정에서 마음은 쉬지 못했고 쉬지 못한 마음은 어느새 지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지침을 나약함이라 부르며 다시 한번 스스로를 다그쳐 왔습니다. 정약용은 그 순서를 거꾸로 보았습니다. 사람이 무너지는 것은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이미 너무 오래 버텼기 때문이라고. 마음이 먼저 닳고 그 뒤에 생각이 흐트러지며 마지막에야 사람은 자신을 탓하게 된다고 그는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조금 느슨해져도 괜찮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느슨함은 방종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기준을 잠시 내려놓아도 삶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방향을 정하지 않아도 시간은 이어집니다. 잘 살지 못한 날이 있어도 그 하루는 당신의 삶에서 탈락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다음 날로 이어질 뿐입니다. 정약용이 말한 마음 수양은 사람을 높은 곳으로 끌어올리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이 자기 자리에서 너무 멀어지지 않게 붙잡아 주고자 했습니다. 지나치게 애쓰지 않도록, 이미 남아있는 기운마저 스스로 깎아 먹지 않도록 말입니다. 혹시 오늘 아무 일도 없었는데 유난히 하루가 버겁게 느껴졌다면 그것은 당신이 잘못 살고 있어서가 아닙니다. 마음이 먼저 조금 쉬고 싶어졌을 뿐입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이미 자기 회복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오늘은 잘 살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그저 존재해도 됩니다. 그리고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이어질 것입니다. 그 조용한 이어짐 속에 정약용이 말한 사람의 단단함이 있습니다. 오늘 나눈 정약용 지혜마루 말씀이 지금의 당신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 버튼으로 함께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내일도 이 자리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